울산매일 삼십 주년 화이팅!
울산매일 UTV
창간 삼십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사랑합니다. 축하드려요.
안녕하세요. 가수 홍자입니다. 울산매일신문이 창간 삼십 주년 기념을 한다고 해요. 진짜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가수 류지광입니다. 아, 일단 울산매일 UTV 아, 창립 삼십 주년이라고 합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앞으로도 우리 울산을 위해서, 특히 울산을 위해서 아, 더 열심히 예, 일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울산매일티비 창간 삼십 주년을 축하드립니다. 울산매일 UTV 화이팅!
울산매일 UTV 창간 삼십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울산매일 UTV 화이팅!
울산매일 삼십 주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울산매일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도쿄올림픽 동메달리스트 박상현입니다. 울산매일 삼십 주년을 너무 축하드리고요. 울산매일 화이팅!
안녕하세요. 심신입니다. 아, 울산매일 UTV 아, 삼십 주년을 벌써 맞으셨네요. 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UTV 삼십 주년 화이팅!
둘, 셋! 안녕하세요. 에너지 팡팡! 파스텔걸스입니다. 울산매일 유티비가 삼십 주년을 맞이했다고 해요. 아, 너무 축하드려요. 위메! 안녕하세요. 에피소드입니다. 네, 울산매일 유티비의 삼십 주년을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크라잉넛입니다. 울산 UTV 화이팅!
사랑해요. 안녕하세요. 내귀에도청장치입니다. 울산매일 UTV 창단 삼십 주년 너무 축하드립니다.
울산매일 UTV 화이팅!
화이팅!
안녕하세요. 스트릿건즈입니다. 울산매일 UTV 삼십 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사랑합니다. 축하해요. 사랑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저희는 갤럭시익스프레스입니다. 울산매일 유티비가 창간 삼십 주년이 됐다고 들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가수 진주입니다. 여기는
재즈 피아니스트 곽윤찬입니다.
울산매일 UTV 화이팅!